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요즘 너무 더워서 외출만 해도 땀이 주르륵 흐르게 되는데요. 이럴수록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줘야 합니다. 하지만 물을 꾸준히 챙겨 먹는 게 참 힘든데요. 이럴 때 물처럼 섭취해주면 좋은 큐브미 워터플러스 마이 액티브 워터를 소개합니다. 맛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. 액티브, 리프레시, 스파클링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은 액티브입니다. 워터 플러스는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휴대하기에도 좋고 1포당 당류 0g으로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료예요. 현재 올리브영 기획세트 한정 구성으로 10개 구매 시 4일분 추가 증정을 하니까 세 가지 맛을 동시에 맛볼 수 있어요. 액티브를 먼저 마셔볼게요. 샤베 파우더 기술로서 다공성 파우더 구조로 찬물에도 샤르륵 녹아서 시원하게 마시기에도 좋습니다. 분말 타입이라서 집에서뿐만 아니라 어디서든 손쉽게 타드세요. 한 포당 물은 300ml 이상 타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얼음까지 넣으니 운동하고 난 뒤에 시원하게 마시기 딱 좋아요. 워터플러스로 내 일상에 건강하게 수분 충전해주세요. 비건 표준 인증원 인증 완료까지 해서 지구의 환경과 내 몸을 생각한 비건 워터예요. 운동할 때 액티브 맛을 챙겨주면 더더욱 좋습니다. 필수 아미노산 5종이 함유하고 있고요. 에너지 boosting을 위한 아미노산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운동 후에 더욱 가볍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L카르니틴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제 러닝, 등산, 헬스 및 필라테스 할 때 꼭 수분 충전해주세요. 끈적거리는 뒷맛이 없고 깔끔한 맛이라서 물 대신 마시기에도 좋았습니다. 이제 청량감이 느껴지면서 시원하게 마시는 큐브미 워터플러스 수분 충전 가득 채워주세요.